자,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 문제는요. 자, 문제를 풀 때는 일단 그림을 그릴게요. 전리함에 오 메브 알파네, 오 메브 알파선에 들어가가지고 모든 에너지를 잃었습니다. 이때 전하량이 얼마인가? 오 메브 방사선에 의해서 만들어진 쿨롱 전하량이 얼마인가라고 묻는 겁니다. 어, 풀이 방법은 항상 똑같습니다. 쿨롱 있고요. 그리고 전자 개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볼트 줄 이렇게입니다. 주어진 게 쿨롱이고 질문이 저, 어, 아, 에너지를 주어진 다음에 쿨롱을 물어봐, 물어봤네요. 에너지를 주고 쿨롱을 물어봤으니까 이 순서로 풀면 됩니다. 자, 처음에 전자볼트 적었고요. 그냥 단위 환산했고요. 전자의 개수로 바꾸기 위해서 전자 하나 만들 때 삼 점 사 전자볼트가 필요하다. 이거 환산했고요. 이걸 입력함으로써, 이걸 집어넣음으로써 그 전자 개수를 바꿨고요. 그 다음에 쿨롱으로 바꾸기 위해서 전자 하나가 일 점 육 곱하기 십 마이너스 십구 쿨롱이다 라고 대입을 한 겁니다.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됩니다. 어. 이걸 하려면 당연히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고요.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접근 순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외우고 있으면 푸는 거고요. 못 외우면 못 풀죠. 물론 이제 주어진 게 메브 단위가 주어졌고 푸는 게 시, 그 탄소, 그 전하량 쿨롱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떻게든 조합을 하면 풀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시험 시간에 시행착오를 겪는 것보다는 이 순서 네 개를 외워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빠를 겁니다. 실수도 없을 거고요. 자, 계산 문제가 나오니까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제 한 단계 또 더 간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풀 때요. 어떤 게 주어졌고 어떤 출력값을 원하는지 먼저 보세요. 자, 여기 질문, 질문이 뭐냐면은 조사 선량률을 물었습니다. 이걸 구하면 돼요. 조사 선량이니까 어, 쿨롱을 구하면 되네요. 자, 그러면은 순서는 똑같습니다. C, I, P, 그리고 이브이, 줄. 이 순서니까요. 자, 주어진 게 뭐냐면은 전류가 주어졌네요. 어, 전류가 맞는 게 없죠. 자, 이걸 구해야 되는데 전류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어, 다행히 전류는 어떻게 푸냐면요. 이 암페어의 정의, 이걸 알고 있어야만 풀립니다. 이 부분 있죠? 또 외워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암페어의 정의가 전자의 개수로, 그러니까 바로 쿨롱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쿨롱으로 바꿀 수 있어 라고 알고 있으면은 바로 정리가 될 겁니다. 일단 접근해 볼게요. 자, 주어진 게, 자, 십 나노 암페어가 주어졌습니다. 주어진 값이고요. 단위 환산했고요. 암페어의 정의가 일 초에 일 쿨롱 흐른 것 해가지고 이걸 암기하고 있어야지만이 이걸 대입할 수 있고요. 자, 지금 여기 주어진 값이 시간이기 때문에 이 초를 시간으로 바꾸기 위해서 단위 환산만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결국 쿨롱을 구했습니다. 어, 이 단위를 보니까요, 쿨롱도 구했고 시간도 구했네요. 필요한 건 킬로그램만 있으면 됩니다. 조사선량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과연 몇 개의 쿨롱이 만들어졌는가? 그러면 이제 무게를 구해야 되는데 무게가 보니까 공기의 부피와 밀도가 주어졌네요. 그러면은 이 두 개를 이용해서 공기의 무게를 계산합니다. 저 부피하고 밀도를 곱하면은 이렇게 무게가 나왔고요. 이제 이거, 이제 이걸 나눠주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측정 당시에 온도와 기압이 주어졌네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공기의 밀도, 즉 같은 부피에 들어있는 공기의 양은 온도와 압력에 따라 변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공기의 밀도가 이거라고 주어진 건 사실은 가정이 하나 있는 게 영 도씨 일 기압일 때 이 밀도이다라는 가정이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어, 공기가 온도하고 밀도에 따라 계속 변하는데 그 모든 경우에 대해서 이 밀도를 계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영 도씨 일 기압일 때 밀도만 알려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 측정 현장에서 밀도가 얼마인지는 측정값을 가지고 변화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변화시키느냐? 일단 무게는 주어졌고요.
공기는 압력이 세지면 부피가 줄어듭니다. 어, 여기서 하나 알고 있어야 돼요. 일기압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기압이 칠백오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먼저 알아야 될 거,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일 기압입니다. 어, 그래서 일 기압보다 더 낮은, 낮은 기압이네요. 그러면은 기압이 낮아졌으니까 부피가 늘어나겠죠. 무게는 줄어들 겁니다. 자, 이걸 곱해주는데요. 사실 막상 계산하다, 계산하다 보면은 칠백육십이 밑에 있어야 될까, 칠백육십이 위로, 위로 가야 될까 좀 혼란스럽거든요. 그때는요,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어, 기압이 낮아졌네. 기압이 낮아졌으면 무게는 가벼워지겠지. 그러면 어, 칠백육십이 밑으로 가는 게 계산식이 가벼워지겠네. 이렇게 접근하면 됩니다. 물론 계산 외우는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있는데 막상 그거 가지고 사용하려면은 혼동이 많이 되니까요. 이렇게 접근하세요. 그때그때 확인하는 걸로. 자, 두 번째, 온도에 의한 환산인데요. 온도에 따라 어떻게 변하느냐. 기온은 영 도씨 기준인데 측정 환경이 이십칠 도입니다. 그렇지만 이 영 도와 이십칠 도를 가지고 부피 계산 못합니다. 왜냐하면 비례하지 않거든요. 이것 때문에 만들어진 게 켈빈이라는 온도입니다. 켈빈 다른 거 다 잊어버리고요. 영 도씨가 이백칠십삼 켈빈이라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 이십칠 도, 이십칠 도 그러면은 섭씨 이십칠 도는 켈빈으로 하면은 이백칠십삼 켈빈에 이십칠 켈빈을 더한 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이 값과 이 값, 켈빈으로 온도를 비교하면 부피가 정확히 여기에 맞게 늘어납니다. 자, 온도가 섭씨가 아니라 이백칠십삼 켈빈, 자, 공기밀도 영 도니까요. 이백칠십삼 켈빈에서 이 이백, 어, 이백 몇이죠? 아, 삼백, 네. 삼백 켈빈으로 늘어나면은 정확히 이 비례식만큼 부피가 늘어납니다. 그러면은 무게는 오히려 줄어들겠죠. 자, 무게가 줄어든 방향으로 이렇게 비례식을 적은 겁니다. 자, 나머지는 단순 계산이죠. 이거 계산해가지고 무게 구하고, 그 다음에 이때 구한 쿨롱에서 이 무게를 나눠주면은 그냥 계산하면 됩니다. 자, 여기 하나 더 첨부하기 위해서 똑같은 문제가 다음 페이지도 있어요. 어, 완전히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뭐만 다르냐면요. 일기압을 표시하는 방법만 다른 방법을 제시해놨습니다.
보세요. 기체 전리압 이용해가지고 전류가 흘렀죠. 전류가 흐른 다음에 조사선량률을 구해라고 똑같은 문제입니다. 계산 방법 당연히 똑같겠죠. 체적 주어졌고요. 밀도 주어졌습니다. 똑같이 풀 수 있습니다. 단 하나 차이는 기압을 에이티엠 단위로 줬습니다. 에이티엠 뭐냐면요. 일 에이티엠이 일 기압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몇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아까 일 기압 표시할 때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라고 했죠. 어, 수은주를 칠백육십 밀리미터 세운 높이입니다. 이걸 센티미터로 표현하면요, 그냥 칠십육 센티미터 에이치지 쓸 수 있습니다. 다른 표현 방법 일 기압이라고 쓸 수 있고요. 여기처럼 일 에이티엠 쓸 수 있습니다. 다 똑같은 일 기압입니다. 사실 에스아이 단위 찾아봤더니 백일 킬로파스칼인데 이게 다 똑같은 일 기압을 의미하는 겁니다. 시험, 시험 나올 때 다른 단위를 제시한다고 하면은 이 값을 기준으로 비교를 해야 됩니다.